안녕하세요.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어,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어, 우리 갑진년에는 우리 닭, 닭띠 여러분들이 어, 그동안은 좀 힘들고 답답하고 금전적으로 답답하고 힘들었어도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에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 운이 들면서 귀인의 운도 들어오고 금전의 운도 들어오고 운이 대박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옵니다. 경기는 좀 힘들어도 내 운에서는 높게 높게 상승할 수 있는 운이 같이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 지금은 좀 힘들었어도 이천이십사 년도에서는 내가 활동성 있게 움직이고 또 사람으로 약간 물갈이도 되고 주위 환경도 좀 바뀌면서 새롭게 시작하실 수 있는 이런 운도 같이 찾아오고, 뜻하지 않게 일과 일이 연결되면서 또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면서 내가 뜻하지 않게 일이 풀어지고 금전수운에서도 열려있고 또 명예운, 또, 어, 인연의 운, 귀인의 운도 같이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대박 날 수 있는 기운이 굉장히 높게 들어옵니다. 아, 우리 삼십 대 닭띠 여러분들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대운이 들어오고 내가 평생 반려자를 만날 수 있는 이런 귀인의 운도 들어오고 또 취업, 또 금전에 문서를 잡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옵니다. 그래서 새롭게 움직인다든지 출발을 한다든지 무슨 시작을 해서 내가 힘들기보다는 내가 더 안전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 더 평탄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 또 사람 속에서 있으면서도 빛이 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높게 찾아와요. 아, 그리고 또 우리 사십 대 닭띠 여러분들은 인간고력이 참 많고 내가 열심히 했어도 덕이 없고 사람 속에 많이 베풀었어도 그게 화가 돼서 돌아오고 인간 배신으로 돌아오고 힘드셨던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도 어, 우리 사십 대 닭띠 여러분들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고 귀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인연이라고 꼭 인연이 뿐만 아니라 내가 사회생활 하면서 어, 내가 일적으로 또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고 그 좋은 인연이 나한텐 귀인이 되고 금전수운에서도 열려있고 또 그동안은 내가 벌었어도 지키지 못했던 요 금전이나 명예 같은 것도 내가 주위 사람들한테 환심을 얻을 수 있고 또 존경받을 수 있는 일이 생길 수 있고 또 좋은 귀인이 나한테는 어, 또 일적으로 또 이성간으로 나한테 좋은 인연이 나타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찾아오기 때문에 우리 사십 대 닭띠 여러분들도 대운치고 가고 대박치고 가고 여적지 했어도 힘들었던 운에서 좀 풀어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와요. 아, 또 우리 오십 대 닭띠 여러분들이 우리 오십 대 닭띠 여러분들은 성격이 굉장히 급하신 분들이 많아요. 어, 그리고 입 바른 소리도 꼭 해야 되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손해를 봐도 해야 될 말을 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손해볼 때도 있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비즈니스상 만날 때도 내 성격이 안 맞으면은 어, 또 내가 벨이 꼬이면은 하고 입에서 벌써 얘기를 하고 가야 되고 하고 싶은 말 옳은 말을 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손해보신 분들도 많은데 어, 우리 오십 대 닭띠 여러분들이 대운이 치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아, 금전수로도 연결고리가 돼갖고 커나갈 수 있고 영업이나 사업하시면서 뜻하지 않게 귀인을 만나든가 영업문이 열리고 사업문이 열리면서 내가 금전적으로도 벌고 갈 수 있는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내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내가 금전으로 손해를 봤던 것도 어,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에는 내가 금전수도 벌고 갈 수 있고 나한테 피해를 줬던 사람이 나한테 득이 될 수 있는 이런 운세고, 또 인간구설로 사람 때문에 힘들었던 분들, 또 인연으로 힘들었던 분들도 나한테 귀인의 역할이 될 수 있고 주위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으로 일적으로 엮이면서 모든 게 금전수로 열리면서 내가 생활 패턴이 달라지면서 환경이 확 뒤바뀌라는 운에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우리 오십 대 닭띠 여러분들도 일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명예운이나 또 문서를 잡고 가실 수 있는 이런 대운도 같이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아, 또 육십 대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 몸수가 좀 힘드셨던 분들, 일을 하면서도 능률이 안 오르고 델뚝델뚝 하면서도 일이 풀어지지 않고 좀 힘드셨던 분들도 많아요. 어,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생각지도 않게 주위의 사람으로 인해서 아니면 일적으로 인해서 주위에 또 내 환경으로 인해서 사람 속에서 물갈이가 되고 내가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를 주면서 내가 금전의 문도 열려있고 또 자손으로 또 경사스러운 일이 들어오고 또 집안에 또 편안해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들어오고 변화 변동 운을 주면서도 내가 좀 힘을 실어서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같이 찾아와요. 그래서 우리 육십 대 닭띠 여러분들도 운세는 대운이 치고 들어오고 그동안은 내가 열심히 했어도 지키지 못했던 금전 지금도 내가 벌어서 내가 채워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들어옵니다. 그리고 영업하고 사업하시는 분들 일적으로 편안하고 사업문도 열려있기 때문에 우리 육십 대 닭띠 여러분들도 매사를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 안전하게 금전수도 벌고 갈 수 있고 이런 운세가 같이 들어와요. 하지만 욕심을 너무 부리셨다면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잘 따져보시고 움직이셔야 됩니다. 어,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에는 대운이 치고 들어오면서 해운년하고 합이 들고 내가 벌고 갈 수 있고 또 명예운도 얻을 수 있고 내가 또 노력한 거 이상으로 그 효과를 볼 수 있는 이런 해고 나한테 대박이 쳐줄 수 있고 운이 따라와줘야 모든 운에서 편안하게 움직이시고 내가 금전도 벌고 갈 수 있고 명예도 찾아오고 주위의 사람들로부터 내가 인사를 받고 존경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들어오지, 요 운이 와전돼 갖고 힘들게 가시는 분들은 괜히 일이 시작되면서 꼬일 수가 있고 힘들게 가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요 해 바뀌시면서 동짓달 넘어가면서 요 액맥이라도 꼭 하시고 요 운을 좀 잘 바꾸고 가시면 우리 닭띠 여러분은 대박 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. 우리 닭띠 여러분들 힘내서 움직이세요. 감사합니다.